아, 근데 블락 마스터이?
다루스. 갈리오 서포터네.
상대는 아, 다리우스. 마음에 안 들어. 다리우스 싫은데. 아, 다리우스. 아, 미래가 보인다. 근데 다리우스인데 유치화가 아니네.
가자 세나야, 우린 할 수 있어.
드디어 날이.
오케이. 근데 바루스 갈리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바루스 갈리온.
갈리가 좀 빡센데.
다리우스면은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, 뭐야.
뭐야, 마이. 아, 또 마이로 불렀냐?
상대가 막 왔다리 갔다리 거리는데.
춤 깐짠하게 추는 거 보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정말 짜릿한 고통군.
유탄!
좀
옆에서?
아, 잠만, 나 이거 마우스 핑 왜 튀냐고. 아, 씨.
한 대만.
인체를 마우스 바꿔야 되나?
그렇지.
왜 수학 안 터져?
나이스, 우리 세나.
하나, 둘, 셋, 넷, 둘, 셋, 넷.
훌륭하군.
이거 먹고, 이거 먹고, 나이스 하고, 못 먹고.
뭐.
바로 이거 다 먹고. 절대 못 먹게 하고. 무작정 밀지 말고 우리 태우자 이거.
뭐 느끼고 싶다.
때리지 마 임마.
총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.
태워야 돼. 디나이해 디나이해.
아, 미친.
탑을 맞니 친구야. 어?
뭐야? 왜 들어만?
당했습니다.
아, 나 저거 못 쓰고 죽어버렸어. 정말. 한 대만.
처치했습니다.
넌 초월을 이루게 될 거야.
저쪽 킬 누가 먹었냐? 바로사 먹었 똑같네.
이러면 다 빠졌는데? 바루스도 없고. 바루스 전멸이네?
심장은 강한 감동을 안겨드리지.
다리가 상당히 잘 하진 않구나. 다행히도.
대현이 자신가?
아니, 아니.
대현아, 안 내려가주나?
어. 아, 잠만.
아,
늦었다.
뭐니? 어, 타냐? Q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태어나.
아, 점멸 없어.
아, 그래? 너도, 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글하면서 백업의 중요성을 알았잖아.
이게
맞아.
더블 킬.
아니, 나
교훈 얻었잖니.
맞아, 교훈 얻었는데 왜 그래?
뭐야.
살짝 늦었어. 아직 적용이 패치 기간 필요해. <laughs> 기다려봐.
갈리오 개사기.
반응이 늦어가지고.
인정.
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줄 거야.
그 수학을 먹고 싶다.
지금.
아, 뭐야, 이게 해상호네?
지금. 지금. 무빙? 아, 너한테 하는구나. 야, 너무는 하지 말고 너 도발한다고. 갈리오 때문에 가까이 가기가 조금 무섭긴 해.
먹고 싶다.
이렇게 이거 막판으로 하고 잘 거야.
도저히
어허, 세나. 선 넘어.
어? 갈리오 돌아와. 미친놈인가.
이걸 미니언 수 많아가지고 포탑 한 개 채굴하지. 헬도 탑.
곱게 죽는 건
이때 뭐 사왔냐? 방금 두 개야? 질러시 별로 안 나네.
응.
난 해독을 영감을 불어넣지.
잠깐, 미해분?
뭐라고? 누가?
누가?
갈리오. <laughs> 아니, 갑자기 뭐가 사라지는 거 뭐.
그 어떤 시인의
오늘은
아니, 그,
작품도 누구한테 이러지는 못해.
미해본을 들고 싶은가 보다, 야. 어.
맞은가 보다.
아, 맞은 것 같아.
오, 상대 다리 개못해. 신난다.
가능? 아, 나이스. 되냐? 어, Q nice.
오!
짧지.
게이트.
개득 같다. 빨리 밀자. 원거리 좀 때려줘.
난 한편의 시로 써주지.
아, 6레벨 찍었네. 아,
무대의 희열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.
신발 말고 바로 곡괭이 갈까? 신발 하나 있어야겠지?
나도 안 쳤어.
내가 삼.
나 신발 바로 올린다고?
어차피 쟤 한낮에 공수 두 개잖아.
와우.
그래, 따라가서 잡자.
난 안목 있는 의뢰인들을 만나서
오케이.
오케이.
바로 가봐.
적을 처치.
좋아요. 다리우스 재밌네.
아, 나 왜 아, 씨발, 안 되는데.
나이스.
재촉한다. 마음에 들어. 웃어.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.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. 내 작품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답은 없겠지만 말이야.
뭐야.
뭐야 뭐야.
뭐야, 뭐야?
뭐야 뭐야.
아, 나 뭐야.
불령 뭐야 뭐야.
오케이.
씨발.
죽여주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. 개새끼야. 응, 역, 갱온 거 아무 의미 없어.
야야야. 빼라.
음.
죽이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오. 원래 락준이 bottom 안 봐주는데 이거.
그건 이번엔 top이 망하지 않았기 때문이지.
뭐야 뭐야.
아, 질교 쌉개구.
하나만 더 피다. 됐다.
나는 폭력적인 구성을 선호해.
쌉이지.
갔다 오면 라인 뭐 괜찮겠지?
어, 르블랑 왜 여기 있지?
한 황홀경.
뭐야.
야, 오.
학살 중입니다.
좋았다. 난 안 좋다. 집 갔어야 되는데. 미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응, 르블랑도 뒤져.
뭐야, 이거.
아, 까비.
마이는 미드 가서 계속 죽을 수 있는 거야?
게임 무난하게 끝나겠는데 이거.
이러면 또 용을 못 먹겠네.
야, 걱정하지 마. 나 무대 나왔어.
그래, 걱정하는 거야. 무대가 벌써 나오면 어떡해.
아, 아.
아, 게임 빨리 끝난다. 아, 완급 조절해야겠다, 이제.
장로 5분 지켜도 저기 없.
우리 완급 조절이 필요해.
나 핑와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 채굴은 그래도 해야지.
넌 절대 누굴 해치지 않아.
아무리 완급 조절이지만 포탑은 채굴해야 돼.
뭐지?
아, 렌즈 안 사람.
나 핑와 있어. 너도 있.
나이스. 아, 어. 내 손가락.
적을
야, 나 다리우스랑 4레벨 차이 나.
쉴드 걸어줘.
4렙 차이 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뭐야, 뭐야.
영감을 주는 녀석이군.
Top도 그냥 이기네. Top 뭐야?
몰라?
Top은 참.
개신남 지금. 존나 신나.
<laughs> 개쎄.
아, 까비. 어?
전장의 지배자.
개꿀?
전장의 지배자.
다 죽어, 애들. 뭐야.
아, 나 집 가야 되는데 돈 써야 되는데.
무조건 쉬운 거네.
이거까지만 부수고 집 가야겠다.
아, 이거 무조건 15분.
야, 1대2 이긴다고?
야, 게임 끝날 때까지 2분 남았다.
뭐야, 1대2 이겼어.
우진아, 이제 알겠어? 넌 이런 원딜을 데리고 졌어.
뭘?
그거 어떻게 생각해?
원딜 차이?
뭐, 이제.
미친놈이네 저것도. 바로 원딜 차이 박아버리네.
나 또 렌즈 안 사왔네?
아!
야, 나 한 번에 1.5코어 나왔어.
역시.
스택에 미친 남자.
돈 존나 많아.
오직 스택만.
오직 스택만.
저 스택을 뺏어 먹으면 어떻게 될지 실험해볼게, 내가. 개꿀맛.
절대 못 뺏기죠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어, 뭐야. 근데 마이는,
어잉?
어디서 게이드.
아,
전장의 화신.
아, 이 스택 개꿀맛.
힐 뺐어. <laughs> 이 스택.
어, 용이다. 용도 먹어야지.
아, 이게.
짤 안 돼.
아, 이거 들어가 버리네.
와, 이거 혼자 먹겠다.
아, 혼자 먹겠다고 들어가 버리네, 이거를.
응, 킬. 킬, 내 거.
이거를 혼자 먹겠다고 들어간다? 잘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이, 저 모델 잘한 판 한 개만 만들어주세요. 지금 처음으로 잘하고 있는데. <laughs>
빨리 밀자, 이거.
더더욱 안 되지. 무조건 필살기지.
<clears throat> 오직 스택만.
자, 모두 위치로.
어시스트!
전설의
오, 멋지 먹었네.
우물과 쓰레기 속에서
아, 10초 뒤면 게임 끝나. 안 돼.
<laughs> 안 돼, 레펠.
와, 이코.
아, 사렌 친다, 쟤 르블랑 사렌 쳤다.
아, 게임 끝났다.
지금 서렌 눌렀어, 일단.
어.
수만이
눌렀는데 지금 누가
지금
수만이.
반대하고 있어.
반대했어. 아,
마이가 아직 안 누르고 있다가 한번 들어가 본 다음에 이제
눌렀어, 저자를 준다.
이제 누를 거야, 이제.
어, 눌렀어.
야, 그러네.
어, 빼박이야 이거. <laughs> 눌렀어.
아, 왜 죽어, 쟤는?
아, 너무 빨리 끝났는데?
뭐야.
수고요.
난 뭘 했지?
수고해요.
이번 판 무엇을 했지?
와, 6레벨 토큰. 씨발, 3명이 S 마, 아, 4명이 S 마이너스네? 세나야, 뭐하냐?
아,
4명이 S 마이너스라고? 나도 S 나왔어, 그러면?
체력 수만이가 없어.
어, 4명 S 마이너스인데?
개꿀이다.
아니, 없네? 나 왜 없지?
<laughs> 아, 민호. 민호.